옛 시인은 장밋빛 구름이 흐르는 5월이라 노래했고 2023년 5월 개포동 하늘 역시 그의 버금이 아닐까 합니다. 개포동에서 이루어진 개포 재건축 아파트의 명성은 날로 높아지고 이제는 거대한 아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는 개포동 주민이 이룬 서사이자 하인의 표현이 무색할 만큼 날이 갈수록 깊어지고 선명해지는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공사 현장에서도 느끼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개포 태양부동산 정지심입니다. 이 시간을 저와 함께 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한 부분이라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출근과 동시에 뒤따라 들어오신 오랜 고객님과 모닝커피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운동화를 신고 가벼운 차림을 하셨기에 산책이라도 하고 오시는 길이냐고 물었더니 환한 웃음을 지으신 고객께서는 요즘은 개포 1단지를 한 바퀴 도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셨습니다. 공사 현장에는 들어가 볼 수가 없으니 울타리 밖에서라도 내 아파트의 위치를 가늠해보고 하루하루 그림이 달라지는 현장의 모습에 저절로 힘이 솟는다고 하시는 표정에서 행복감이 충만해 보였습니다. 20년이 넘도록 이제나 저제나 오로지 재건축만을 기다렸을 그분의 심정이 헤아려지면서 개포 1단지의 새로운 탄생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가 주는 무게감과 중후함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개포동의 랜드마크로서 자리매김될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가 탁월한 주거지역이 될 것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때마침 건너편에서 들려오는 개포 1단지 공사 현장의 소음이 너무나 역동적으로 느껴지는 아침이었습니다. 니라서 내 삶을 고스란히 담을 수 있는 안식처이자 주거공간에 대한 바람과 꿈, 그리고 그 희망을 부동산 투기라고 함부로 말할 수 있을까 싶습니다. 지나고 보니 개포동의 바탕에는 개발도상국을 극복하던 시기에 개포주공아파트 주민들의 내핍 생활과 애환, 인내심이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의 반석이 되어준 것 같습니다. 집은 나와 가족의 성장을 돕는 최고의 자산 가치임은 분명하고 그 자체로의 집, 그대로의 집이라는 생각을 늘 하게 되는데요. 오늘의 첫손님과 차를 마시면서 나눈 의미 역시 같은 공감대를 느끼고 개포동 미래의 동반자로서의 긴장감을 늦추지 말아야겠다는 다짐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입주권 거래 시장도 기대감이 커지면서 부동산 사무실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간간히 입주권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시세는 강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용 59제곱미터와 전용 84제곱미터에서 반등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저가 매물은 걷어들여지거나 호가를 올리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이후 훌쩍 오른 호가의 매수 대기자들이 당혹해하는 분위기가 역력한데요. 아직은 대부분이 저가 매물만 찾는 분위기여서 매도 매수 호가 차이가 큽니다. 조합원 입주권 전매 제한이 풀리는 6월 3일 이후를 기대하는 매수 대기자들과 저점을 벗어났다는 매도인들의 복잡한 수읽기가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부동산을 찾는 발길도 잦아졌고 저희들 또한 마라톤 상담으로 고객들을 맡고 있습니다. 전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입주권 상태에서는 양도세 부담이 크기 때문에 기대하는 만큼 매물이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반등 거래도 늘어나고 있는 점을 참고하셔서 꼼꼼한 매수 계획을 세우셔야 하겠습니다. 특히 기존 주택을 팔고 매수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 기회를 타고 신청 상담에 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입주권 거래에 대한 상담이나 전월세 문의는 아래에 나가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